우리가 생활하는데 굉장히 유머러스한 사람들이 있는데, 유머러스한 사람, 즉 유머를 많이 쓰고 재치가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머는 사전적인 의미에서는 남을 웃기는 말이나 행동, 그리고 개그는 또 연극, 영화 등 여러 프로그램에서 관객을 웃기는 말이나 행동으로 정의되어 있는데, 우리말에는 익살 혹은 우스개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유머 중에서도 동음이의어 혹은 유사 발음, 그리고 다의어, 여러 가지 뜻을, 하나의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을 갖고 있는 것을 다의어라 하는데, 이런 것을 활용을 하는 그런 유머가 있습니다. 영어에서는 이것을 pun, fun 흥미 재미인데 pun, pun, pun이라고 하고, 일본어에서는 다자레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pun과 다자레는 상당히 수준 높은 유머입니다. 유머 중에서도 수준 높은 유머인데, 우리 한국에서는 요즘 아재 개그라고 하는데, 이것을 아재 개그 또는 썰렁 개그 또는 뭐 말장난이라고 말도 합니다만은, 그러나 오늘 저는 이 아재 개그를 재치 개그로 정의를 내려서 재치 개그로 명명을 하고 이번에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동호회도, 이 다자라에 대한 동호회도 있는데, 다자라에 대해서 흥미를 못 느끼는 사람들은 이것을 오야지 갸그라고 합니다. 오야지는 아버지도 이야기하지만 요새 우리말에 꼰대라는 말에 비유되곤 합니다만은, 이것을 폄하해서 오야지 갸그라고 했는데, 이것이 우리말에 직역이 되어서 아재 개그라고 쓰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는 여기에 대해서 저는 조금 만족스럽지 못해서 이번에 나온 책에서 재치 개그로 명명을 했습니다. 유형별 재치 개그, 주제별 재치 개그로 이렇게 세분화시켜서 이것을 분류한 그런 것은 자화자찬 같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나온 책입니다. 유형별 재치 개그에 재미있는 어떤 소재를 만들고 그 소재를 스토리텔링처럼 해서 대화체의 스토리텔링으로 만든 겁니다. 동음이의어를 한번 보면은 우리가 감이 있죠. 감, 먹는 감. 그런데 이제 두 명이 이야기를 나눕니다. 내 말 무슨 말인지 감 잡아서? 아니면 감을 못 잡겠어. 왜? 지금 철이 아닌데 어떻게 감을 잡아? 아, 가을이 되어야 감, 단감, 땡감, 홍시도 나오는데 지금 그 철이 아닌데 어떻게 감을 잡겠어? 이런 내용이 이 동음이의어를 활용한 것이고, 다음 또 유사 발음을 활용한 것도 많습니다만은, 우리가 만두, 만두는 발음이 만두지만은 그를 만도라는 조사가 붙는 것도 발음이 약간 다릅니다. 그러나 이것을 유사 발음이라 하는데, 우리 만두 먹으러 갈래? 라고 했을 때에 만두집에 가니까 고기만두, 찐만두, 구운만두, 김치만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우, 이 만두 오늘 참 오기를 잘했네. 이 만두 참 맛있네. 먹을 만두 하네. 그리고 오, 그러네. 역시 이 집에 올만두 하네. 이와 같이 유사 발음을 한 겁니다. 띄어쓰기 같은 경우도 있는데, 배를 타고 가다가 배가 전복됐어요. 그리고 물에 빠졌습니다. 바다에 빠져서. 그러면서 바닷속에 들어가는데 그 위험한 상황에서도 바닷속에 들어가서 전복을 하나 주워 왔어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전복, 전 복도 많아. 전복을 띄어서 버리니까 전복이 전 복도 많아로 우리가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붙여쓰기도 있는데 식사비 포함을 띄어서 했어요. 근데 이 식사비 포함이 오늘 같이 놀러 가는데 1인당 5만 원이 회비다. 근데 식사비 포함이 되니까 괜찮은데 나중에 이야기 들어보니까 식사는 포함이 안 됐대요. 이것을 붙여쓰기 하면은 식사비 포함인데 식사비 포함이 아차 잘못하면 식사 비포함이 돼서 약간 분쟁이 일어나는 그런 농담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말, 준말, 생략말 등등이 있는데 아시다시피 요사이 학생들 아르바이트를 많이 합니다. 이 아르바이트를 알바, 알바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 왜 요사이 요즘 알바를 하고 있어? 아, 집 앞에 편의점에서 알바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어머니가 그 알바, 나는 알바가 아니고 알바를 알바가 아니다라고 해서 이와 같이 준말을 이야기 활용한 그런 재치 개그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외래 케이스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수영복 중에 여성들이 입는 위에 브래지어와 밑에 팬티가 떨어져 분리되어 있는 비키니가 있는데 이번에 비키니 바닷가에 갔는데 비키니 입은 아가씨가 뒤에서 경적을 누르니까 참 잘 비켜줘서 고마워서 그래, 비키니 입은 아가씨가 그렇게 잘 비키니 이와 같은 내용을 만들어서 스토리텔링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의성어, 의태어 등도 있는데 동양 조리학과, 서양 조리학과. 조리는 만드는 과정이고 만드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결과물이 요리인데 이것을 혼동해서 이번에 동양 조리학과에 오신 교수님을 소개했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동양 요리로 했어요. 그래서 학생이 이것을 지적을 하니까 아, 내가 이 요리와 조리를 요리조리 혼동을 했습니다 라고 해서 한 번씩 폭소가 나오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다음 사자성어. 여기에서는 사자성어의 정의에 대해서는 저는 간단하게 네 자로 구성된 단어를 사자성어라고 간편하게 했고 책 아래에는 거기에 대한 각주를 달아서 이해를 도모했습니다. 근데 이 지도교수가 있는데 이 지도교수가 굉장히 논문 심사를 좀 깐깐하게 하고 논문 지도를 그래 하니까 화가 나서 오늘 지도교수 지적 잘 받아서 하니까 아, 정말 오늘 뭐 짜증이 많이 났다고. 너도 교수잖아. 늦게 다시 공부한다고 지도교수를 한테 배우고 있잖아 하니까 아, 정말 지도교수냐? 나도 교수다 라는 그런 말을 해주고 싶다는 그런 재미있는 유머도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에 동사의 활용도 볼 수 있는데 물다라는 동사, 이 치과에서 자, 아 하세요, 아 하세요 하는데 아 벌리라 하는데 무심코 환자가 입을 다물었어요. 아, 이거 물으면 어떻게 해요, 아파 라고 하는데 아, 그렇습니까? 그런데 충치가 많아서 이것은 다시 임플란트를 해야 되겠어요 하니까 환자가 아, 그러면 하니까 환자가 아, 그러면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또 이 의사서 아까 물었으면 되지 또 물어보길래요 등등이 나오가 있는데 그런 동사를 활용한 것도 있고 또 형용사로 활용한 것도 있습니다. 새까맣다가 있는데 새까맣다는 요사이 그 어떤 학생이 과의 대표인데 얼굴이 새까맣게 탔어요. 왜 새까맣게 탔냐 물었더니만 학과 행사를 준비하느라고 탔다. 새까만 후배들도 많은데 요사이 말이 새까만 후배지 모두 공주병에 걸리고 왕자병 걸려서 일 안 한다. 와, 배고플 때는 새까맣게 몰려오더니만은 등등으로 재미있는 말도 할 수 있습니다. 숫자의 활용인데 과도 있고 또 구이집도 있습니다만은 구이집, 생선구이집 전화번호가 9292예요. 아, 9292. 아, 좋네. 그리고 돈을 벌어서 또 하나 구이집을 짓는데 그때는 3792, 삼치구이 전문점으로 만들겠다. 아, 그러면 나는 돈을 또 벌어서 나 같으면은 0792 하겠다. 0792는 뭔데? 아, 0792라고 해서 숫자를 활용한 그와 같은 재치 개그도 가능합니다. 예, 국내 지명 중에 시군구인데 얼굴이 굉장히 동안인, 나이에 비해서 동안인 사람이 있는데 그 사장이 야, 자네는 어떻게 그 얼굴이 동안이야 하니까 사실은요, 지금 저는 안양시 동안구에 살고 있거든요 라고 하니까 그래, 나도 빨리 동안구에 이사 가야겠네. 아, 사장님 빨리 가서요. 제가 여러 사람한테 <laughs> 이야기를 해두었거든요. 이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국내 지명 이번에는 읍면동이 있는데 풍기에 가면 풍기 인삼 유명하지 않습니까? 택시를 타고 졸다가 벌떡 일어나서 여기가 어디지? 이 인삼 냄새가 풍기는데? 아, 맞아요. 여기가 그 유명한 인삼의 주산지 풍기읍입니다. 해서 인삼 냄새가 풍기는 풍기읍이라는 말을 갖고 또 재미있게 재치 개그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외국 지명 중에서는 잘 아시겠지만 콜롬비아, 남미의 제일 위에 이제 파나마를 건너오면 콜롬비아가 있는데 콜롬비아의 수도 보고타입니다. 예, 보고타에 가면은 야, 주의해야 돼. 왜요? 소매치기가 많아요. 그게 아니고 보고타에 가면 버스를 탈 때 잘 보고 타야 돼 라고 해서 보고타에 가면은 버스를 잘 보고 타야 된다는 것도 있고, 동물병에 옮기면은 오리가 있습니다. 예, 백숙과 오리백숙인데 어느 걸 좋아하느냐? 아, 오리백숙은 조선시대 때는 아마 탐관 오리들이 이거 참 즐겨 먹었을 거야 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탐관 오리들은 다시 또 나중에 조사를 나오니까 모두가 어디로 줄행랑을 치는지 막 오리무중 속으로 빠져들어서 찾지를 못했다라고 하고, 그와 또 조용할 때는 다시 와서 아우 맛있네, 네, 다음 또 오리라고 이야기하고 떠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동물을 이용한 재치개그였습니다. 식물명은 오렌지, 이 책의 앞에 표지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딸이 아버지를 방문하면서 오렌지를 사봤어요. 야, 이거 내 씻어 못 먹는다 하니까 아니, 이건 아주 달아요. 그래, 먹어보자. 정말 맛있네. 이 오렌지 먹어본 지 얼마나 오렌지 모르겠어 라고 해서 좋아하셨다는 그런 내용을 또 재치개그로 즐겨보았습니다. 직위 호칭 이름인데 직장에 뭐 계장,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쭉 있지 않습니까? 양씨를 갖고 있는 사람은 양계장이고, 계장이 육씨를 갖고 있는 사람은 육계장입니다. 같은 계장인데 나는 이 양계장 빨리 승진을 해야지. 이 양계장이 닭을 키우는 사람도 아닌데 양계장, 양계장 불러서 곤란하다니까 육개장에 나는 식당에 못 가겠어. 이 육개장 육개장 시켜 먹는다고. 그래서 양계장과 육개장이 웃으면서 우리 빨리 승진을 하든지 해야지, 양계장 육개장 하면 곤란하지 않느냐 하는 우스갯소리도 나옵니다. 다음 기업 상호 상품인데 이비가라는 짬뽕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데 이 가만히 있으면 참 재미가 있습니다. 이비가 아마 만드는 사람은 입이 자꾸 간다라고 해서 맛있다는 뜻인데 입이 간다라고 하니까 이것도 여자친구가 오빠만 입이가? 나도 입이야. 같이 좀 데리고 가죠. 같이 가. 이 비가 그치면 같이 가자 라고 해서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연환경인데 부산에 영도 태종대와 이기대가 있죠. 그 이기대 오륙도 앞에 있는 그 이기대와 태종대가 서로 어디가 경치가 좋은지 시합이 붙었습니다. 근데 누가 이기겠습니까? 보통 태종대가 더 유명한 태종대가 이겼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기대가 이겼습니다. 이기대가 이겼어. 이기대가 이기대 라고 해서 이기대가 태종대와 경치 경쟁에서 이겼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성이 목소리가 허스키, 굉장히 목소리가 허스키 목소리로 되어 있어서 아이고 목소리 감기 들었습니까? 허스키시네요. 하니까 예, 감기가 좀 들어서 그렇습니다. 실제 그러고 보니까 오히려 허스키한 목소리가 더 좋은데요 하니까 이 여성이 또 아 그러면 계속 감기가 들어있어야 좋겠군요 라는 한 그런 그 허스키를 갖고 이겼는데 성함이 허스키입니까? 아 저는 허스키가 아니고 허스키입니까? 사람 이름을 허스키에 비유해서 한 재밌는 재치 개그를 즐겨봤습니다. 끝으로 방언, 속언, 속어, 유행어도 있는데 경상도 사투리에 우야노, 우야꼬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표준은 이게 어떻게 하지? 라는 뜻인데 우야노, 우야꼬라고 하는데 그러면 우짜꼬는 뭐냐? 아 우야노, 우짜꼬, 우야노, 우야꼬, 우짜꼬도 같은 뜻이다. 그런데 왜 우짜꼬에 그런 관심을 갖고 있니? 하고 하니까 막 그냥 우짜고 해본 소리야 라고 해서 마무리를 지우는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세상을 재미있게 재치 개그는 형설출판사에서 막 출간된 책입니다. 감사합니다.